하나님 붙잡지 않는 자는 지금 아무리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어도 결국에는 멸망당하는 인생이 돼버리니까, 그런 사람보다 좀 힘들고 어렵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붙잡는 자가 결국에는 승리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요엘서에 보니까 시작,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빛같이 변하려니와. 하나님의 크고 두려운 날이 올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올 거예요. 그날에 모두가 심판받는 게 아니에요. 시작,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여러분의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올 때 모두가 심판받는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누가 심판 가운데 구원받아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따라가는 자, 그 사람 구원받을 줄 믿습니다. 아멘. 심판의 날이 왔는데 하나님 안 붙잡으면요, 아무리 권세에서도 망하는 인생 되는 거고, 심판이 아무리 와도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하나님 붙잡는 자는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어디로 가요? 시온산 예루살렘으로 가서 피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러 나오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건 남은 자가 되는 거예요. 남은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심판의 날을 안다면 우리가 좀 가졌다고 힘 있다고 교만해서 하나님 떠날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같이 고백합니다. 시작. 교만을 버리고 구원의 하나님께로 나아갑시다. 우리 옆 사람 보면서 교만을 버리고 구원의 하나님께로 나아갑시다. 아멘. 아멘.